자, 삼십사 번 개념 보도록 하죠. 자, 삼십사 번 개념은 음수의 제곱근이란 얘기입니다. 자, 음수의 제곱근에는 이제 좀 약간 독특한 성격이, 성격이? <laughs> 성질이, 성질이 하나 있는데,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우리 원래 루트 A 곱하기 루트 B 하면 어떻게 돼? 루트 에이비 이렇게 되죠. 보편적으로 알고 있죠. 자, 두 번째, 이런 것도 있지. 루트 A 분의 루트 B를 하면 얘도 어떻게 돼? 그렇지. 루트를 한 번에 딱 씌워서 A분의 B라고 이렇게 놓을 수가 있죠. 그렇죠? 이렇게 놓을 수 있는데 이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 어떤 경우가 있냐면 결론을 적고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 요 안에 들어가 있는 녀석이 우리가 원래 루트 안에 양수만 들어가지만 우리가 지금 이 개념들에서 공부하고 있는 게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갈 수 있는 허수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니까 이건 사실 실수일 때 무조건 이렇게 되는데 A가 음수고 B가 음수가 되면 똑같이 루트 에이비가 돼. 이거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루트 에이비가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야. 자, 요거는요. 예를 들어서 한번 봐야 돼요, 여러분들. 물론 결과적으로는 저걸 암기해서 문제를 풀 거지만 왜 그런지는 알아야지 안 까먹으니까 해봅시다. 우리 예를 들어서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을 해보자 이거지. 자, 요 공식 요거 요거에 의하면 사실 얘는 루트 뭐가 돼야 돼? 루트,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돼서 루트 육이 돼야 되잖아. 근데 이렇지 않다고. 이렇지 않다고. 왜냐? 계산을 해보자고. 해보자고. 루트 마이너스 이는 사실 우리 아까 배웠으니까 루트 이에 i가 곱해져 있는 셈이죠. 이렇게. i가 루트 마이너스 일의 의미였으니까 얘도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은 루트 삼에다가 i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 형태라고. 맞죠? 그러면 루트 이랑 루트 삼 곱하면 뭐가 돼? 그치. 루트 육이 되지. 근데 여기 i랑 i랑 곱해서 뭐가 된다? 저 마이너스 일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이 뭐가 된다고? 네, 루트 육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형태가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는 이런 형태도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이, 이쪽도 그래, 이쪽도. 루트 a분의 루트 b는 루트 a분의 b가 돼야 하는데 얘도 어떤 경우가 있냐면 마이너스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얘는 이제 어떤 경우냐면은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이렇게 돼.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자, 이것도 왜 그렇게 되는지 확인해 보자. 확인해 보자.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해보자. 루트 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자, 이런 게 있다고 해보자. 요 공식에 의하면, 요 공식에 의하면 이것도 루트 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그냥 돼야 맞죠. 이렇게 합쳐지는 거니까. 근데 그렇지가 자, 않다고. 자, 왜 그렇게 되는지 우리가 증명해 보자고. 자, 루트 마이너스 이는 루트 이에 i가 있는 거고, 여기 루트 삼 이렇게 있는 거지. 됐어? 그럼 우리 빨리 뭐 해줘야 돼? 실수화. 그렇죠. 실수화를 해줘야죠. 위아래 i를 곱할 거야. 그럼 밑에는 i의 제곱이 되고 여기는 i가 이렇게 붙어올 테니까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고요. 분의 여기는 루트 삼 i가 된다 이거죠. 됐어? 자, 그럼 이거 다시 한번 쓰면 됐을까? 다시 한번 쓰면 요 마이너스 이제 밖에 있으면 되고, 자, 루트 이는 루트 이하고 루트 삼 요만큼, 요만큼은 루트 얼마? 이분의 삼이 되면 되고, 누가 곱해져 있다? 그렇지, i가 하나 더 있어. 근데 i가 의미가 뭐라 그랬어? 그치, 마이너스 루트 일에, 그러니까 루트 마이너스 일의 의미니까 마이너스 루트 얘가 들어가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모양을 띠게 된다. 어때? 얘랑 다르죠. 누가 나왔어? 마이너스가 나왔다 이거죠. 됐어? 그래서 이 두 케이스를 꼭 기억해 두시고, 가끔, 자, 요 봐, 가끔 또 팁. 학교 선생님들 중에서 약간 치사하게 문제를 내시는 분들이 있어. 어떤 경우냐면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면 요걸 만족해. A가 음수이고 B가 양수이면 이걸 만족해. 맞죠? 근데 사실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자, 해볼게. A가 영이고 B가 영이다? 그럼 어차피 곱해서 영이 되잖아. 그지? 어차피 곱해서 영이 되니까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지. 뭐여도 상관없지. 어차피 결론이 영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사실은 완전히 정확하게 쓰려면 여기에 등호가 이렇게 있어줘야 돼. 근데 중요한 건 등호가 아니거든. 왜 마이너스가 나왔느냐거든. 그래서 원래 이걸 물어봐 줘야 되는데 가끔씩 변별력을 위해서, 변별력을 위해서 저기다 등호를 빼먹으면 감점을 주거나 틀린 함정에 빠지는 경우에 문제가 있어. 그래서 정확하게는 등호가 있어줘야 된다. 근데 반면 이쪽 봐봐. 그럼 이쪽도 둘 다 영일 때 성립을 할 수밖에 없잖아. 영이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분모는 영이면 돼, 안 돼? 분수 중에 분모가 영인 건 존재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 그렇죠. 여기에만 들어가야 돼. 요게 또 함정에 빠지는 점 중에 하나라고. 알겠어? 그래서 팁. 어떤 경우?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를 약간 좀 우리 처음 개념 정리하는 거니까 디테일하게 정리를 좀 해주면 실수 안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일 번 문제부터 가보자. 자, 일 번 문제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 있고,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이 분의 루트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 있고, 플러스 루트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을 때 이 녀석은 a 플러스 비아이다. 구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해보자 해보자. 여러분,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돼. 이거 봐봐. 자, 요, 요거부터 해봐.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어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루트 이 둘 곱하는 거야. 그냥 곱하는 건데 누가? 마이너스가 붙는 거지. 이렇게. 괜찮아? 실수하면 안 돼. 실수는 여기서 많이 해. 잘 봐. 얘가 뭐지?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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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모가 지금 뭐지? 음수죠. 분자 뭐지? 분자? 음수죠. 마이너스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죠. 마이너스 나오는 건 언제였어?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나오는 거지. 그지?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일 때는 그냥 저 공식 그대로야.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오. 그래서 그냥 이분의 오를 쓰면 돼. 유리화 해줄까? 유리화? 유리화 해주면 이분의 뭐가 돼? 저 루트 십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옆에 거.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마이너스 밖으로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언제 나온다 그랬어? 둘 다 뭐일 때 나오는 거라고? 음수일 때 나온다 그랬지. 그러니까 하나는 양수기 때문에 안 돼. 그냥 곱하면 돼. 루트 마이너스 구. 루트 마이너스 구는 뭐야? 루트 구하고 루트 구하고 루트 마이너스 일. i가 있는 셈이니까 요거 삼 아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끝났네, 그러면. 그죠? 그럼 b는 당연히 뭐란 얘기고? 저 삼이란 얘기고, a 실수부분만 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루트 십, 이분의 루트 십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이 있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니까 음, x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일, 요 녀석이 영이 아니래. 자, 이게 영이 아니라는 말부터 여기다 써놓고 가자. 얘가 영이 아니려면은 x제곱이 일이 아니거나 또는 또는 아니, 그리고겠네. 영이 아니어야 되니까, 그쵸? 그죠? 그리고 y제곱도 일이 아니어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 x, y는 둘 다 뿔마 일은 아니란 얘기네요. 그죠? 음, 그래요. 자, 그럼 보자. 어떻게 된 건지. 자, 루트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 있고요. 곱하기 루트 y 마이너스 일 있어. 그럼 원래 공식대로라면 이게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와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하는데 문제에서 보니까 거기에 아하 마이너스가 붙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부터 정리할까요? 루트 루트 곱했는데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네. 어떤 녀석이라고? 그렇지. 저 안에 있는 녀석이 음수, 여기 있는 녀석도 음수. 그런데 영이 들어갈 수도 있어. 근데 영이 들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준 거야. 그죠? x가 제, x제곱이 일이 아니라는 건 x가 일이 아니라는 거니까 등호를 빼뜨리기 위해서 이런 정보를 준 것 같아요. 아주 디테일하게 문제를 잘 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그 옆에 보니까 자, 루트, 루트 여기 y 플러스 일 분의 y 플러스 일 분의 루트 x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옆에 보니까 요것도 원래 공식대로라면 y 플러스 일 분의 x 플러스 일인데 아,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 자, 동영상 듣는 친구들 정말 미안한데 혹시 어, 수정이 되긴 됐는데 음, 동영상 듣는 한 친구들 중에서 여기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돼 있는 친구들도 있어. 요거 요거 오타니까 어, 오타니까 플러스로 바꿔주세요. 자, 아무튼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왔다는 건 무슨 뜻이야? 밑에 있는 분모, 분모가 음수, 그리고 분자, 분자는 양수. 여기에도 원래는 영이 들어가도 되지만 이런 단서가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었을 때 뭘 하자? 문제에서 나한테 구하라는 건 뭐다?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절대값 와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y의 제곱 이렇게 돼 있다. 야, 이거 실수하면 안 되겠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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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y의 제곱 이거 그냥 y 이렇게 안 하겠지? 하겠지? <laughs> 안 돼. 루트 y의 제곱은 절대값 y예요. 그냥 y 아니야. 자, 봅시다. x에서 이를 뺐대. 근데 여기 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은 건 x는 일보다 작은 거야. 일보다 작은 녀석이 이를 뺐어. 양수, 음수. 음수죠, 음수. 그 다음 요거 볼까, 요거? 와이 마이너스 삼. y는 지금 보니까, y는 지금 보니까 얘 여기로 넘어가면은 일보다 작어. 근데 얘가 또 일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일보다도 작어. 야, 마이너스 일보다도 작은 녀석이 마이너스 삼을 어떻게 빼? 음수지, 그치? 음수. 그러면 당연히 이 y는 절대값 y로 나올 텐데 y 자체가 지금 뭐야? 음수잖아, 음수. 그러니까 얘도 지금 음수야. 그래서 이 녀석이 나올 땐 어떻게 나와야 된다? 반대로 나와줘야 돼, 반대로. 얘 어떻게 나와야 된다? 반대로 나와줘야 돼, 반대로.
어떻게 나와야 된다? 반대로 나와줘야 돼, 반대로. 자, 그리하여 우리가 원하는 답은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오 해서 우리가 원하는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음수의 제곱근까지 모두 마쳤고요. 우리는 개념 삼십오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